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반사회적 교주의 여성 추행 문제 고소 착수. 네, 종교범죄 대책협의회에서 어, 이제 반사회적 교주의 여성 추행 문제에 대해서 고소 착수에 들어갔습니다. 네, 그래서 어제 어, 법무법인 변호사 사무실에서 이제 한 분 한 분 이렇게 이제 고소 문제를 전개하는 그러한 일을 전, 에, 추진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에, 이 지금 어, 임원진들도 고민하고 있는 부분들이 무혐의가 나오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무혐의가 아닌 확실한 사안으로 이것이 결론을 맺어야 한다. 이러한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 지금 사안입니다. 그리고 어, 뭐 변호사 사무실을 왜 공개 안 하냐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이거 굉장히 지금 이 반사회적인 이 종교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어려움이 이간질, 그리고, 그리고 이 음해 공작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심지어는 저는 언론 방송에서 뭐 제가 거짓말 제보를 했다라고 하면서 막 추궁을 하는 일도 벌어지고, 그래서 제가 모든 거를 다 증명했어요. 그래가지고 증명을 하니까 사과를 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다시 제 명예가 회복이 되고, 또 어떤 자들은 어 제가 또 무슨 뭐, 응? 언론 취재를 방해하는 사람인 것처럼 얘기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것도 해명을 하는데 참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에, 이런 일들이 번번이 일어나고, 뿐만 아니라 정부 기관에 저를 또 모함을 해가지고 어, 제가 무슨 뭐 사기꾼인 것처럼 그래가지고 그 문제들 해결하고 거기서 받는 상처들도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어, 법무법인이 어디다라고 공개를 못하고 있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고, 그리고 또 이 변호사 이 비용도 지금 어, 이 대검찰청 출신 대표 변호사께서 많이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어, 굉장히 어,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대신 이제 우리가 어, 이 공개를 하게 되면은 좀 이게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에, 우리가 공개적으로 그런 비용들도 얘기 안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무슨 의혹인 것처럼 계속 이렇게 의혹을 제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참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고, 그리고 무슨 임원들이 에, 뭐 후원금을 가지고 무슨 밥 사먹고 술 사먹는 것처럼 의심을 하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 그런 부분이 없습니다. 네, 절대 그런 부분이 없고, 어, 십 원 한 푼도 활동비도 받지 않고 십 원 한 푼도 뭐 술값이나 뭐 밥값으로 사용하지 않고, 아, 정말 뭐 이 많은 분들이 어, 이렇게 절대 우회적으로 나서서는 안 된다. 어, 또 상임 대표님께서도 어, 또 뭐 삼백만 원이나 또 이렇게 후원을 해주시고 그러면서 움직이고 있어요. 네. 그런데 어, 또 뭐 많은 분들이 그냥 서로 도와가면서 어, 그렇게 버티고 있는 지금 정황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모든 것을 싹 다 공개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막 중대한 시기 때 무슨 뭐 우리가 도둑놈인 것처럼 의혹을 제기하는 분들이 이제 소수가 있는데, 그러한 부분들은 어, 좀 참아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저도 상임 대표님뿐만 아니라 다른 임원분들 활동하시는 거 보면은 눈물이 납니다. 눈물이. 눈물이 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아, 이분들에 대한 어떤 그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되나라는 생각들을 참 많이 하면서 움직이고 있고 그렇게 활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치의 이 실망시키는 행동들이 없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 반사회적인 이 교주의 여성 추행 문제 이거 왜 안 하냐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지금 이제 어제부터 이렇게 착수에 들어갔습니다. 네, 그래서 고소장을 작성해서 우리가 제출을 할 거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굉장히 어 뭐라 그럴까, 아주 신중하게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네, 확실하게 에, 이것이 처벌에 갈 수 있게끔 해야 한다라는 그런 취지하에 에, 각종 아주 진술적인 측면이라든지 모든 측면에서 이게 확실해야 된다라는 에, 측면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고, 이제 첫 번째 분을 전개하면서 또 추가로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식으로 계속 지금 검토해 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 뭐 임원들만 어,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변호사분들하고 논의해 가지고 이러, 이 경우는 어떻겠습니까? 저 경우는 어떻겠습니까? 이런 경우 때 이것이 좀 승소 확률이 어떻겠습니까? 이런 것들을 검토하면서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신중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리고 어, 지금 뭐 저는 뭐, 뭐 크게 뭐 제가 고생하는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어, 뭐, 음, 그렇게 하려면 그만둬라라고 그렇게 저한테 아주 직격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제가 언제 무슨 직책을 어, 원하고 그러는 걸 보셨습니까? 그래서 제가 저는 백일홍군을 원한다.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지금 어떤 십자가 같은 짐이기 때문에 한 짐 한 짐 그냥 다 같이 지고 지금 에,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저는 어떻게든 전략을 짜내고, 그리고 어, 이 정치권이라든지 각 사회 각 분야, 언론, 방송 여기에 어떻게 이런 부-, 자료들을 제공하고 해가지고 이 문제를 에, 끝까지 좀 잘 마무리 질까, 이런 부분에 지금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무슨 뭐 입만 가지고 떠든다 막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고소를 하는 분들도 중요한 거고요, 고발을 하는 분들도 중요한 거고, 탄원서를 넣는 부분들도 중요한 거고, 정부에 민원을 넣는 분들도 중요한 거고, 또 각종 진정서를 넣는 분들도 중요한 것입니다. 예, 무슨 뭐 고소 고발만이 모든 게 그냥 어, 일 등 공신이고 다른 사람들은 다 그냥 뜨내기인 것처럼 판단하면 안 돼요. 특히나 에, 이 상임 대표님이 앞에서 버텨주시니까 이게 사람들이 버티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상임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절대 이게 지금 많은 사람들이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지 이게 흔드는 그러한 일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어, 지금 뭐 공동 대표님들도 마찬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지금 임하고 계시고 아주 눈물 나리만큼 힘든 상황에서도 버티고 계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뭐 물러나라 뭐 이런 얘기는 지금 적합치 않다, 분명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리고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것이 빨리 예, 마무리가 되고 각자 빨리 예, 많은 분들이 자기 예, 좋아하는 일들, 자기 삶의 중심으로 돌아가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뭐 상임 대표님 뵈면은 건강도 많이 걱정이 되고, 어, 그래서 저희들도 야, 이거 하여튼 최대한 속전속결로 가야 한다라는 그런 입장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네, 그래서 여성추행 문제 고소 착수에 들어갔고요. 일, 일단 이제 첫 번째 분이 에, 이 변호사분하고 상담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게 들어갈 겁니다. 들어가고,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또 우리가 검토해갖고 변호사 사무실과 검토해가지고 이게 그냥 무혐의나 혐의 없음 이렇게 끝나면 안 되기 때문에 어, 좀 뭔가 승소 확률이 있는 그러한 상황으로 해가지고 전반적인 측면을 에, 우리가 파악해가지고 전개한다라는 에, 그러한 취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절대적으로 오해가 있어서는 안 되고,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어, 힘들게 여러 가지들을 많이 준비하고 있어요. 이제 하나하나 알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모두가 힘을 합쳐가지고 움직여야지, 음의 공작이라든지 이간질이라든지 예, 이런 데 노출돼서는 안 된다. 네, 그래서 뭐 저부터도 마찬가지예요. 저한테 막 그만둬라 막 그러면은 당장 그만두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그런 감정으로 움직일 그런 부분이 아니다. 이거는 진지하게 우리가 많은 피해자들, 그리고 피해자들이 단순하게 내가 천국 티켓 샀기 때문에 피해자다? 그것만 피해자가 아니에요. 정치적 피해자들, 종교적 피해자들, 그리고 어, 심리적인 피해자들, 뭐 천국 티켓 피해자들, 대천사 피해자들, 축복 피해자들, 또 어떤 분들은 어, 뭐 이제 감독님 같은 경우도 그분의 명예, 예, 명예에 대한 피해자, 또 어떤 분들은 어, 그 정치인인 줄 알고 지지했다가 뒤에서 우주만물 창조신 얘기해가지고 완전히 치명적으로 사회적인, 예, 피해를 입은 분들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천국 티켓 얼마 샀기 때문에 나만 피해자다라는 편협한 사고를 가져서는 안 된다. 사실상 전 국민, 전 인류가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예, 그래서 단순하게, 예, 이런, 음, 현금 문제, 예, 내가 죄사함을 받는데 백만 원, 뭐 오백만 원을 썼다, 예, 이런 현금 문제만 가지고 얘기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이거는 공다툼을 하면 안 돼요. 이거 무슨 누가 무슨 공로가 있고 누가 공로가 없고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움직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예, 중요한 것은 이 모두가 힘을 합쳐서 이 문제를 빨리 끝내야 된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인터뷰해 주-, 해주시는 분들, 그리고 계속해서, 에, 글을, 에, 공유해 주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엄청 소중한 분들이에요. 네, 엄청 소중한 분들이고, 또 기자분들, 방송국 분들, 이분들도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막 위협받고, 어떤 기자분은 뭐 집 앞에 뭐 어떻게 위해를 하겠다 막 이런 식으로 협박 문자를 막 받는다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그자, 그 기자분들은 입만 가지고 떠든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고, 모두가 다 같이 움직이고 있는 것이다. 심지어는 뭐 정치권에서도 지금 반사회적인 종교 문제에 대해서 법안을 발의하겠다. 그 국회의원들도 이거 굉장히 피습받을 수도 있고요, 공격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 뭐 광신도나 맹신도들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거 나서고 있는 거는 우리가 고마워할 부분이다. 그래서 편협한 사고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라는 부분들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너무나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은 중심을 흐려놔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들이 뭐 저는 이제 전략위원장으로서 계속 언론방송 쪽 그리고 제보도 받고 있고 또 사회적 연결망을 형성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뭐 저한테 아무것도 하는 게 없다 물러나라 그러면은 뭐 제가 할 말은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어, 지금 그런 직책이고 뭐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예, 제일 중요한 부분은 모두 힘을 합쳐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어, 그 길을 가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예, 분명하게 흔들림 없이 강하게 추진해 나가겠다라는 부분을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성 추행 문제에 대해서도 고소에 착수했고, 일 번 분이 이제 고소 문제가 이 전개가 되면은 바로 또 이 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뛰어나갈 것이고, 지금 뭐 국회의원 이 지금 법안 발의하는 부분, 또 다른 반사회적인 종교 피해 단체들과 연대하는 문제, 언론 방송과 함께 움직이는 문제, 또 제보자 또 취재에 응하는 인터뷰자 한 분 한 분 또 설득하는 문제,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고소에 대해서 대응하는 문제들, 이런 것들도 아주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리고 지금 공동대표 중에 한 분을 또 이렇게 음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지금 한 분 같은 경우에는 계속 고소가 들어오는데 변호사 선임도 못하고 있어요. 네, 변호사 선임도 못하고 그냥, 에, 그냥 대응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그냥 조금 아는 그러한 법지식 가지고 조언드리고, 그리고 그분이 직접 또 막 항고장도 내고 있고 고소장도 내고 있고 해가지고 직접 하고 있어요, 직접. 네, 그래서 무슨 우리가 무슨 호화로운 그러한 일을 어, 생활을 하는 것처럼 절대 오해해서는 안 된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